그 생활비 미쳐서 지역화폐. 현재 우리 경제의 가장 어려움이 돈이 한 곳에 몰려가지고 안 움직인다는 거 아닙니까? 그 돈들이 좀 지역에 골목에 이렇게 골고루 순환하게 하는 거, 그게 정말로 중요하고요. 우리가 지역화폐를 발행해서 골목에서 이걸 사용하면 우리 시장을 포함한 골목 상권이 좀 살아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.
지역 화폐를 하는데 광고를 하자라고 해서 잘 모르고 그냥 시작했다가 하면서 제가 알게 됐어요.
네.
특히 이게 가맹점 없이 그냥 이렇게 아무데나 체크카드 쓰듯이 다 써지더라고요.
네네. 맞습니다. 네.
지역 경제 살리고 그리고 경기도민으로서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일에 내가 동참했구나 해서 되게 뿌듯하게.
네.
요거
네. 요거.
그다음에 그렇게
요렇게 몇 개.
자, 1,000원어치씩.
1,000원어치 하나.
네.
네. 카드로 해서 서비스가 없어요.
아, 네. <laughs> 서비스는 여기 도지사님이 6% 해주셨습니다.
아,
네.
경기지역화폐 화이팅!